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워너비 밀떡, 밀떡이 되고 싶은 한보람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밀리터리 헤비토커 김대영 군사평론가입니다.
네, 좋습니다. 어, 방위사업청이 지난 유월 사일에 필리핀 국방부와 한국항공우주사업 간의 FA 오십 경공격기 십이 대의 추가 수출 계약이 체결됐다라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규모가 꽤 커요. 약 일조 원 규모더라고요. 왜 필리핀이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을 했는지, 또 필리핀이 FA 오십 말고도 지속적으로 우리나라 무기에 좀 관심을 갖는 것 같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일단 사용해 봤더니 가성비도 좋고 예, 여러모로 좋은 측면이 있죠.
음. 좋아. <laughs>
얼마 전에 태국 공군이랑 인도네시아 공군이랑 합동훈련을 했는데
네, 맞아요.
음.
그 우리나라 전투기 이게 오십 계열이 서로 서로 마주 봤어요.
네, 티오십, 티오십
아.
예, 마주 보고
티에이치, 예, 티오십 아이,
<laughs>
이제 서로 갈 길 가는 장면이
예.
어, 우와.
나와서 아, 좀 뜻하지 않게 되게 뿌듯한 장면이 좀 있었고요.
그러네요. 음.
필리핀 같은 경우는 어, 경제 규모가 이제 다른 나라보다 가-, 크지 않고 그다음에 무기를 비싼 무기를 사용하지 못하는 국가인데 또 하필이면 바다는 중국이랑 붙어 있어요.
음. 아.
영해 분쟁도 벌어지고 그다음에 필리핀 내부에 엄청나게 많은 섬에서 게릴라들이 아직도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저강도 분쟁, 그 말라위에서 이제 벌어졌던 것처럼 저강도 분쟁은 항상 벌어지기 때문에 일정 수준 이상의 군사력은 유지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네.
거기에 맞춰서 가성비 좋고 효용성 좋은 무기가 뭐냐라고 했을 때 가장 성공적인 투자 중에 하나가 저는 필리핀 공군의 에프에이 오십 예, 수입 사업이라고 보고 있고요.
음. 오십. 어. 네.
뭐 전투기가 우리나라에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초기 버전이긴 하지만 필리핀이 저강도 분쟁에 사용하기엔 부족함이 없었던 그 말라위 분쟁이 되게 웃겼던 게 우발적으로 벌어졌던 교전인데 처음엔 필리핀 군경이 밀렸어요.
음. 음.
이제 도시의 시가전에서. 그리고 이제 지원하는데 장갑차가 가는데 장갑차가 막 그 방어력 약하니까 골판지 붙이고 매트리스 붙이고 박스 붙이고 막 네, 이런 약간 눈물겨운 광경이 좀 나왔었는데 이거를 좀 엎어버린 게 에프에이 오십이 이제 날아가서 이제 폭탄 떨어뜨리면서 이제 아 이게 정부군의 맛이구나.
<laughs> 어? 진짜요? 어. 네. 아.
예, 정부군의 맛 있잖아요.
<laughs> 네.
막 이렇게 대포, 미사일, 로켓 뭐 이런 것들을 좀 보여준 측면이 있고 그다음에 필리핀이랑 우리는 한국 전쟁 때 그 군대를 파견해준 몇 안 되는 아시아 국가 중에 하나예요.
음.
예, 그래서 코로나 때 우리가 기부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군함 같은 경우는 이제 무상으로 건네준 적도 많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교류가 되게 많았던 지점이 하나 있었고 또 필리핀이 효율적으로 무기를 도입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에 가장 맞춘 게 해군 같은 경우는 아마 그런 게 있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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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야, 한국만 너무 주면은 좀 말 나올 것 같아 하고 호위함 사업을 호주에다 줬어요.
네.
그랬더니 사인이 딱 마르기도 전에 야, 돈 더 줘. 안 그러면 우리 이거 숫자를 줄이든지 못 줘. 이렇게 하니까 다시 우리나라로 이제 돌아왔던 사례들이 좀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필리핀이 우리나라 무기를 좋아할 만한 이유가 충분하고 우리 역시 동남아 지역에 보면 어떻게 보면 인도네시아, 이게 밉살스러운 인도네시아를 치워야 되잖아요.
어. 네. 음.
인도네시아를 제외하고 가장 많이 우리나라 무기를 사랑한 국가이기도 하고, 어, 이천이십 년대 후반엔 정말로 만약에 중국이 대만에 관한 문제를 무력으로 해결하겠다라고 나서게 되면 이 남사군도 영해 분쟁도 더 불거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이게 문제가 남의 나라 문제가 아니라 동남아에서 우리나라 올라오는 물류 시스템이 장악돼 버릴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시점이 되면 우리도 선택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동남아 국가들과 협력해야 되는 시점이 오게 될 텐데 그때 되면 필리핀과도 본격적인 논의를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한국산 무기를 쓰고 있는 국가와 협력하는 게 여러모로 좀 장점들이 있겠죠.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이번에 칠억 달러고 원래 지금 필리핀이 한 십 년 동안 삼십억 달러를 도입을 했다고
네.
음.
맞아요.
하니까 진짜 필리핀은 한국산 무기를 좋아하는 것 같거든요.
그건 제가 조금 뒤에
조금 있다가.
네.
설명드리고.
아. <laughs>
근데 이제 유월 사일 날 계약을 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이것도 약간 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어, 좋아요.
음.
유월 사일 날 이재명 정부가 <laughs> 출범을 했잖아요.
<laughs> 네.
아, 맞네.
방사청이 약간 고민을 한 거야.
어.
뭔가 이게 새 정부의 성과로 만들 수 있는 거였잖아요.
음. 네, 네.
아, 네.
뭐 이건 썰입니다. 근데 이제 필리핀하고 협의를 해보니까 필리핀에서 아 우리 급해 빨리 하자.
음. 야, 그냥.
<laughs> 그래서 유월 사일 날 한 거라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소식을
어.
아.
음.
들었는데, 그러니까 일단 필리핀이 사실 아, 큰 고객이죠.
<laughs>
아, 그죠.
지금
음,
우수고객.
발주한
그러니까.
예.
것도 이게 육해공 해병대까지 다 있으니까.
다
음.
그 상륙돌격 장갑차도 우리나라에서 사갔어요.
있어요?
음.
그, 그 상륙돌격 장갑차도 사실 미국에서 만든
네.
음.
거지만 우리나라에서 지금 생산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음.
전 세계적으로 두 나라밖에 없어요.
음.
미국하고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그래서 필리핀이 미국 거 살려봤더니 미국 건 다 이제 중고
어.
아우, 네.
음.
재생해서 가져오는 방법이었고,
네.
네.
반면에 우리나라는 신형을 만드니까 그래서 이제 상륙돌격 장갑차도 이제 샀고, 마침 제가 그때 그 창원 공장 가서 그걸 봤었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그걸 페이스북에 올렸더니 필리핀 애들이 난리가 났어.
아.
오.
우리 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이런 거야.
예.
난리가 났어. 그 사진 막 조회수가 한 몇, 몇십만 나왔을 거예요.
오.
아,
음.
막 퍼가고 막 이래서.
진짜요?
음.
그 정도로 사실 이제 관심이 많고, 제가 전에도
음.
오.
말씀드렸잖아요. 기아자동차 특수사업부도 지금 제일 큰 고객이 필리핀이에요.
네. 그렇죠. 네.
음.
우리나라에 쓰는 거의 모든 군용 차량을 필리핀 고객이 다
음.
그렇죠.
가서 쓰고 있어요.
심지어 케이쓰리도 기관총도 사가 줬어요.
예, 케이쓰리도 많이 사갖고.
네.
근데 이상한 게 이제 국내에선 케이쓰리가 상당히 말이 많은데
네, 네.
음.
정작 필리핀 군에서는 불만이 없대요.
따봉.
예, 잘 쓴대.
어. 네.
희한하,
그래.
<laughs> 네.
희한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에스엔티에도 물어봤더니 아니, 필리핀 군에서는 별로 얘기가 없는데요. 이런 얘기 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 이게 뭔가 우리가 운용에 그럼 뭘 잘못하는 건가?
어.
어.
필리핀이랑 궁합이 잘 맞나 보네요.
그렇죠. 네.
예.
어.
수출용이랑 또 다른 걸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겠다. 예.
아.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아니면은 뭔가 이제 갈아줘야 될 부품을 제때제때 안 갈아주는 걸 수도
우리나라 탄, 탄 엄청 걸렸거든요. 제가 케이쓰리 쏴봐가지고.
음.
있고, 우리 군은 예, 그런 가능성도
아, 네, 네.
음.
아, 어쨌든 필리핀은 잘 쓰고 있는 걸로.
있는데, 예, 하여튼 잘 쓰고 있어요.
네. 네.
음, 그럼 됐죠, 뭐.
예, 예.
그들이 잘 쓴다면.
예, 그리고 이제 뭐 케이엘티비도 이렇게 샘플로 몇 대
네.
어, 그죠, 그죠.
보내줬었고, 예.
네.
음.
앞서 작가님도 얘기하셨지만 상당히 지금 이 티 오십 계열, 사실은 이제 에프에이 오십이라고 얘기해도 되는데 티 오십 태국 공군
네.
네.
티에이치하고 인도네시아가 이렇게 연합훈련하는 걸 보면서 야, 이게 국산 항공기인데 다른 나라가 모여서 이렇게 이런 또 파티를 하네.
그렇죠. 두 개 국. 예.
훈련을 또 하고.
<laughs> 그래서
<laughs>
어.
야, 이것도 또 참 이렇게 뿌듯하다. 뭐
그렇죠. 네.
그러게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좀 사실 이제 우리 공군이 아쉬운 게 그거예요.
음.
음.
그런데 좀 같이 참여하면 되게 좋은데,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지금 동남아만 하더라도 지금 이제 인도네시아, 태국, 필리핀 여기에 우리 공군만 사 개국의 에프에이오십이 모여서
필리핀.
와.
훈련하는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말레이시아를 초청하는 거죠.
그쵸, 초청하고 주변국들 초청하고.
어. 네네.
말 그대로 FA 오십 파티가 되겠네요, 진짜.
그쵸, 이제 그걸 뭐라고 해야 되지, 팀파티라고 해야 될지 뭐 하여튼 동호회가 될지 뭐 그런
네. 네네. 네네, 네.
<laughs>
걸 할 수도 있는데
음.
음.
약간 군사 외교적인 측면도 있고 그런 걸 좀 하면
그렇죠.
음.
좋을 텐데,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이제 카이 다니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 그거였어요.
그렇죠.
아, 공군이 좀 에프에이오십 가지고 필리핀 공군하고 뭔가 연합 훈련을 하고 그러면은 더 우리가 좀 포지셔닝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음. 연합훈련.
음.
그런 게 안 보이니까.
어떻게 보면 에프에이 오십의 유일한 실전 기록 중에 하나가 필리핀 공군이 가지고 있잖아요.
예. 아, 사실, 사실은 이제 그 제작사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아, 정말 필리핀 공군에 잘해줘야 돼요.
네.
아, 그죠. 네.
<laughs>
이게 전투기를 만들어도 실전에서 사용된다라는 이 경험을 얻는다는 건
중요하죠.
어.
쉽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엠 삼사육 대비 강점이
어.
음.
이거예요. 이 에프에이오십이. 엠 삼사육은 없잖아.
그렇죠. 네.
실전 배치를 해봤다는 거.
예, 실전에서 폭탄도 날려보고.
뛰어봤다. 어.
음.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이번에 이 사업 관련돼서 지난 사월 십사일에 필리핀군 합참의장이 이런 얘기를 해요. 열두 대 에프에이오십 경공격기 추가 확보하는데 필요한 예산이 이미 마련된 상황이다.
어.
돈 준비됐다.
어, 이미 다.
아, 쇼미더머니.
계약만 하면 된다.
네.
<laughs> 이걸 언론에 얘기한 거야.
아. 굉장히 적극적이다.
어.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다른 데 쓸 때, 아, 이거 잘하면 상반기 내에 될 것 같네요
네.
음.
했는데 필리핀이 의지를 가지고 한 거예요.
음.
대신에 이제 지금 이제 필리핀군이 어떤 문제가 생겼냐.
음. 네.
그 위에 걸 살려고 지금 계속 노력하잖아요.
네네네.
이제 후보 기준 중에 케이에프 이십일도 이제 있고, 근데 이제 에프 십육 브이 뭐 지난번에 블록 칠십, 뭐 칠십이 얘기를 했는데 보니까 지금 미 정부가 필리핀에가 그거였어요.
그렇죠. 네. 네.
대외 군사 원조로 좀 퉁을 치고 좀 싸게 사고 싶은데 우리 또 트럼프 이기 이 형은
아하.
음.
음.
짠돌이 형이잖아.
네.
음.
이게 또 예상대로 안 굴러가.
아하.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에프 오십 좀 더 빨리 간 거죠.
더 필요하죠. 네.
예, 빨리 간 거고.
그랬구나.
그다음에 최근에 태국 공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프 십육 대체기로 그리펜 이에프를 선정을 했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태국 공군은 케이에프 이십일은 좀 멀어진
음.
음.
상황이고. 근데 아이러니한 게 태국 공군을 잘 보면 이제 하이급 전투기는 그리펜 이에프로
네.
네.
가고 이제 훈련 경공격기는 티 오십 티에이치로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야, 잘하면 저게 또 어떤 모델이 될 수도 있겠다.
그렇죠, 그렇죠. 네.
동남아 국가들의. 그러니까 지금 필리핀이 잘하면 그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케이에프 이십은 사실 필리핀 공군 입장에서 물론 사고 싶긴 한데 아직 좀 이르고 만약
그렇죠. 네.
음.
사업이 빨리 해야 된다 그러면 에프 십육은 보니까 미국 형들이 땡겨주진 돈은 안 땡겨줄 것 같고 <laughs> 스웨덴은 약간 땡겨줄 것
아, 네. 음.
음.
같으면서도 어, 태국이 샀네?
그렇죠.
그럼 이제 또 그런 모델이 잘하면 필리핀에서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는 그리펜을 사는 국가들한테 이제
오.
예.
네.
경 훈련용이나 이제 로우급 전투기로 할 수 있고, 왜냐하면 또 브라질도 엄청 많이 사갔잖아요, 그리펜을.
경공격기용으로. 예. 그렇죠.
네. 오.
그렇군요. 그럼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가장 큰 손인 필리핀부터 시작해서 태국, 인도네시아, 이라크, 폴란드, 말레이시아까지 여섯 개국의 백사십 대 이상이 수출이 됐거든요.
예. 예.
글로벌 시장에서 이 K방산 항공기의 경쟁력이 점점 더 그 위상을 높여가고 있는데 향후에 이 에프에이 오십이 글로벌 시장에서 더 크게 경쟁력을 키우려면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좀 잡으면
음.
지금 잘 보시면 우리 공군이 한 백여 대 가까운 지금 이 티 오십 계열 항공기를
좋을까요?
네.
운영하고 있어요.
네.
여기에 백사십을 더하면 거의 삼백 대 정도 될 겁니다,
음.
네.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군용 항공기는 손익분기점이 이백 대 아니면 삼백 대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미 티 오십 계열 항공기는 넘어갔다라고
음. 넘어가네요. 네.
네.
나네요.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또 우리의 또 고마운 은인이 한 분 계시죠.
음?
아.
누구죠?
폴란드.
아, 아, 어.
아.
왜냐하면 에프에이 오십 피엘을 하면서 이제 에이사 레이더 들어가고 공중급유 기능 이런 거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폴란드가 개발비를 대줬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차세대 모델을 폴란드 원래 그 전부터 하려고 했는데
네.
음.
이게 돈이 들어가는 거잖아.
그렇죠. 어.
그래서 저 어떻게 할까 했는데 폴란드가 빵 터져주면서 차세대 모델 블록
음.
음.
칠십이 나왔으니까 지금 이제 필리핀도 추가 구매하는 열두 대는 그 버전이고 말레이시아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렇죠. 네. 음.
음.
말레이시아가 추가 옵션이 열여덟 대가 남아있거든요.
그렇죠.
그럼 열두 대, 어떻게 보면 삼십 대 지금 backorder가 있는 거고,
네. 음.
이집트도 있고.
어, 이집, 이집트는 이제 좀 봐야 될 것
네. 네.
네.
같고, 이제 삼십 대 backorder가 있는 거고, 그래서 당분간은 경전투기, 경공격기 시장에서는 우위를 차지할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이제 한 가지 문제가 피엘에 들어가는 에이사 레이더가 레이시온 거잖아요.
음.
그쵸.
팬텀 스트라이크.
네.
근데 그게 지금 한두 달 전에 처음 달아서 이제 테스트를 했고, 다음 해야 될 게 뭐냐면 미국 가서 레이더와 무장을 연동하는 걸 해야 돼요.
음.
이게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음.
지금 그래서 일각에서 이제 우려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에프에이오십 피엘 인도가 좀 늦어질 수도 있다.
어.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음.
미국 가서 이제 하려면 그게 좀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인데, 아마 이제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을 좀 설득을 시켰을 거예요.
음.
음.
이제 지금 주문하셔도 고객님 죄송한데 저희 사정에 의해서 조금 지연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도 하시겠어요? 근데 아, 저희가 참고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계약을 한 것 같아요.
음. 음.
티 오십 계열 항공기에 이게 좀 문제긴 한데, 우리가 이제 티 오십 하면서 이제 그때는 사실 우리가 기술이 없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항공기 만드는데 급급했던 거야.
음.
그러니까 항전을 그래서 사실 이제 체계 통합 권한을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록히드 마틴이 갖고 있어요.
음.
특히 해외 수출하는 것들은 어, 수출 승인 문제라든가 체계 통합 문제를 다 록히드 마틴이 갖고 있기 때문에 국산 뭐 항전을 넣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죠. 음.
음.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수출 승인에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러니까 국산 무장도 힘들어요.
안 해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단적인 얘기가 그거예요.
어.
케이지지비가 에프오십에서 쓰긴 쓰는데 항공기에 통합되어 있진 않아요.
음.
단말기로 써요.
태블릿으로.
네, 단말기로 써요. 그게 사실은 국산 항공 전자장비라든가 무장이 적용되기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죠.
음.
다만 장단점은 있죠. 이제 록히드 마틴이라는 파트너가 어찌됐든 이제 미 정부의 수출 승인이나 이런 걸 담당해주고 있고 해외 마케팅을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당분간 우리가 이 에프오십이 롱런을 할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어, 필리핀의 FA-50 추가 수출 계약이 이뤄지면서 K방산의 올해 대규모 수출의 포문이 열렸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동남아 시장, 아시아 시장뿐만 아니라 더 큰 세계 시장에서 더 멋지게 날아오를 수 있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 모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즐거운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